자, 빨리 또, 빨리 질문하시오.
질문, 저도 질문.
빨리빨리. 예.
저는 뭐 어떻게 보면 단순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단순하진 않더라.
25세이신 분인데 경진년 기축월
잠깐만. 경진,
기축월
기축,
임오
임오, 을사.
을사. 지금 이제 25세부터 병술 대운이 이제 되죠. 그러니까 무자 정예 병술 이런 식으로 이제 대운은 흘러가는데 이분은 특이하게 전기를 여성분인데 전기를 전공하셨어요. 전기를 전공하셨고, 예.
참, 오늘은 희한한 날이다.
근데 부모님은 전기 관련 회사를 운영하고 계세요. 그래서 부모님이 물려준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회사를. 금수저죠, 금수저. 금수저인데 자기는 수의사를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수능을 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궁금한 거는 아, 기축 월주가 기축이니까 부모님 부자겠구나라는 건 느껴지는데 왜 이걸 다 물려주려고 그러지? 뭐 이런 느낌? 그런 느낌도 있고 그리고 왜 이 사람은 수의사를 하려고 그러지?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막연하게는 알겠는데 정확하게는 제가 그러니까 이분한테는 자기는 예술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전문직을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는 하는데 못 맞췄어요 그거를.
엉뚱한 소리만 실컷 했네.
<laughs> 수의사라는 걸 못 맞췄어요. 그래가지고 왜 수의사지?
모르지.
예, 예,
근데 저걸 맞춘다는 게, 직업 맞춘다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예, 예.
뭐, 나라고 맞지나 다 못 맞추지. 근데 생각을 해보자고. 하나씩. 일단 보이는 거는 뭐가 보여?
을경합이요.
을경합을 하잖아요. 을경합을 한다. 요걸 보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을경. <clears throat> 그러면서 임기가 어떻게 돼 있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협자로 가까워졌네. 가까워졌네. 이거는 뭐지? 둘 사이는 좋잖아. 거기다가 임수하고 기축, 그건 나쁠 게 없잖아. 을, 임기, 이거는 똑똑하잖아. 을, 임기, 이건 뭐라고 했지? 총명, 뭐 이런 거라고 그랬잖아. 이모기, 이런 걸 뭐라고 그랬지? 총명. 그치?
또 그게 왜 똑똑한지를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어,
뭐가요?
저게 왜 똑똑한 불상인지.
어,
임기정예.
임기요,
임기의 임기을.
임기을요.
예, 예, 예.
모르실 수도 있죠.
아, 쓱 나오는데.
그러면 자,
기토가 우물바다는 왜 똑똑한지 그거를
뭐, 모르지.
그래, 어차피 오늘은 초딩 학습이니까,
아,
예, 예, 예.
아, 아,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
이게 초딩이니까, 자, 그 시공도 알죠? 시공도의 처음 출발점 임정기예요. 임정기. 임정기. 임정기 여기에 그래가지고 아니 갑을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임정기는 지구의 내핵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어마어마한 이 중력이 거기에 몰려있다는 거야.
예, 예. 집중력.
다 알고 안에 뭘. 그 집중,
아, 그게 똑똑한 거랑 연결을 못 시켰네.
그게 집중, 굉장한 집중력이 있는 거예요.
오.
한순간에 폭발적으로 뭔가를 막 집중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강한 게요. 임정기가. 그러면 이제 이걸 달리 표현하면 임정축, 임정미, 임오기 이런 거 다 똑같은 거야. 그러면 임기는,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임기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전번에도 설명했지만 여기 하수구가 있어. 여기 막 이건 기토야. 여기 임수가 이렇게 가. 이 하수구가 막혀버렸네. 이거를 뚫을 수 있는 것이 을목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이걸 뚫어주면 이게 여기 슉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이해하면 돼요. 그러면 이 을목은 역할이 뭐냐면 임기로 막힌 하수구를 뚫어주는 역할이라고 보면 돼요. 을목이.
근데 을목이 임기 사이에 있으면 안
그러니까 임을기 이렇게 되면 을목이 기토를 거부하니까 이거는 남자를 지멋대로 상대하는 거지. 늙은 영감을 좋아하거나 집에서 허락하지 않은 남자랑 놀거나 방랑끼가 있거나 방탕끼가 있거나. 그런데 을임기, 갑임기, 임기을 이런 임기갑 이런 구조들은 똑똑해요. 여기서 낑겨서 을목이 바로 옆에 있지만 않으면 돼.
떡이 되네.
상관,
떡이 된 게 아니라
똑똑하면 상관의 성격이.
임수가 을목 방탕하잖아. 바로 붙어서. 임을이 바로 붙어서 방탕하잖아. 거기다 기토를 뚫어버리잖아. 방탕 플러스 기토를 뚫는다고. 남자를 뚫는다고. 느낌이 들리잖아. 다시. <clears throat> 을, 임, 기와 임, 을, 기. 그 일간이 임수예요. 임수.
이게 똑같아? 구조가? 일간 임수일 때? 틀리잖아. 그러면 임을기, 년, 기년, 을월, 임일일 경우에 이 여인은 언제까지일까? 16세부터 까지겠다는 거잖아. 그렇잖아. 왜지? 임을로 그 자체로 방탕이잖아. 방탕하잖아. 근데 을, 임, 기는 그게 아니잖아. 월간에 기토가 있잖아. 시간에 을목이 있으니까 시간에 46세 이후에 좀 방탕하려는 맛은 생기겠지. 하지만 이미 똑똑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천박한 수준까지 떨어지지 않은 방탕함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거기 이해됐죠? 그러니까 여기에 이목이 이런 것들은 그 조합들이 똑똑하고 월경합으로 마찬가지 하고 또 사화가 여기 있어서 경금을 하고 축진으로 이것도 나름대로 또 한탕이 있고 아까도 유진, 축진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거기다가 앞 부친이 경금을 축토 안으로 이렇게 당겨오잖아. 그쵸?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는 이 남편하고 문제는 생기겠지. 남편. 왜? 오화 남편하고는 기축하고는 안 맞잖아. 오축으로 그냥 승질나잖아. 이 여인도 스스로 어쩐지 겉으로는 어쩐지 차분해 보일지 몰라도 욱하는 성질이 있는 거지. <clears throat> 뭐 상대를 잘하는 사람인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나름대로 욱하는 게 있는 거지. 그러면 이제 아까 질문이 뭐였지? 수의사, 그지?
수의사를 하고 싶다고는 하는데 25살이니까 쉽진 않으니까 과연 이게 자기가 이거를 재수를 3년 정도 본다고 하더라고요. 3년에서 안 되면 그냥 회사 물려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3년 안에 될 수 있냐 이런 거를 궁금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근데 또 이런 거 있어. 그게 참 어려운 건데. 아까 그 뭐라고 그랬지? 그래서 무슨 아빠는 무슨 회사라고 그랬지?
전, 이분도 대학은 전기를 전공하신 분이에요.
전기 관련해서.
전기.
예.
그러니까 전기는 뭘까 여기서? 전기는.
을경합은 이게 전선이라고 치자고, 오화는 이모 이런 건 전기라고 치자고, 오화는. <clears throat> 문제는 부친이 기축이란 말이야. 그런데 분명히 또 을경합을 해버리네. 그렇게 되면 이것이 아무리 관계없어 보이던 그런 글자들 조합이, 그래서 협자가 무섭다는 거야. 아무 관계가 없잖아. 그런데 을경합을 함으로써 임기가 가까워지고 임기, 오축 이런 글자들이 갑자기 가까워지는 거야. 그러면 천간이 합하니까 지지도 이렇게 합을 하건 충을 하건 뭔가 작용이 일어날 거 아니라고. 이제 계속 그런 연습을 해야 되는데, 여기도 사중 경금이 있고 진중 을목이 있고 진사로 전혀 안 연결된 게 아니라 연결이 된다고? 그러니까 그 입장, 그런 상황으로 보면 부친이 전기를 한다? 근데 사실은 분명히 내가 방금 설명을 했지만 어렵지. 대신에 그건 볼 수 있지. 뭘 볼 수 있냐면, 아, 촉진으로 한탕이 있고 경금이 축토로 들어오고 부친은 절대로 뭐지? 공직이나 교육이나 이런 쪽은 아니라는 걸 알겠잖아.
꼭 전기라기보다는 이제 그런 어떤 <clears throat> 어, 사업을 하는데 예를 들어가지고 무슨 뭐 어떤 뭐라 해야 될까 그런 뭐 에너지 계통이라든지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준 건 아니라 근데 이제 어쨌든 그런 이 이제 부모 두 분 다 같은 사업을 하고 계시고 이분은 그 관련 비슷한 거를 자기가 전공했고 그래서 물려받을 생각을 갖고 있다 그런 식으로 얘기해 주시죠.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전기 관련 그게 말타임 그 품종이 억수로 많아요.
예,
저게 콘덴서 같은 전기
아,
예, 아, 그런, 그런, 그러니까 무슨 건전지 뭐 이런 거일 수도 있어요.
축적하는 거 같은 거 하는 거 있을 수 있어요. 예, 배터리 건전지 이런 거, 예, 저장하는 거.
예, 그런 거.
그러면 이거야.
예, 예,
그건 오축이야, 오축.
예, 오축으로 저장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저거
예, 다 에너지를 저장하는 거예요.
이제 오축으로
영역을 잘 몰라.
강화. 예,
폭력적인이라고 그랬잖아요. 스쳐 한방이라고 그랬잖아. 이건 폭발적인. 이건 배터리야. 축진 이런 거.
예, 배터리 같은 거 그런 거예요.
예,
축진에다가 오화를 딱 대잖아. 그러면 빠바박 튀는 거야. 전기가. 아까 갑자기 22,900볼트처럼.
음,
그러니까 오축에서 스쳐 한방이라는 게 임오, 정임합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한 이렇게 가스가 이렇게 가득 찬 상태에 있다가 오화에서 탁 하잖아. 그러면 가스통이라고 그랬잖아.
가스 사업, 폭발력 이런 게 오축진, 오축이야, 오축. 축진에 있는 수기에다가 오화를 딱 전기를 딱 대면은 폭발하는 거야. 가스통 비슷하지.
라이터를 켜.
딱 그림 맞는데, 사업을 하는데 그 안에
그렇지. 라이터를 켜라지.
오,
협자도 그걸 딱 하는 그 사업으로 딱 몰려가지고.
<clears throat> 라이터를 켜라지. 표현 그대로.
라이터.
라이트.
그런데 어? 축토는 탄생 직전이야. 그런데 축술형, 축진 이런 거는 뭔가 수정, 교정 막 이렇게 고치고 막 이러는 거야. 근데 축월이니까 탄생이잖아. 축술형은 산부인과라고 그랬잖아. 그지? 그러니까 축토는 또 소이기도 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식이 되는 거지.
이 사람이 이제 15세부터 정해대운인데요.
네.
정의 시기에는 정기를 대학을 간 거죠. 근데 해수의 시기가 되니까 이제 23살부터는, 아니, 이제 23살은 아니고 20세부터는 해수가 된 건데, 어떻게 보면 그 뭐 좀, 그러니까 어릴 때는 정기하다가 뭐 이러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아,
금운으로 계속 흘러가잖아요.
아니죠, 아니죠.
여자니까.
무자, 정해, 병술, 을유, 갑신 이렇게.
그러니까 금으로 가잖아요. 걔 수금으로 가잖아요.
나중에는 금으로 가요.
그러니까 자꾸 저장하는 것 쪽으로 가잖아요.
수에서 금으로 가요. 수에서 금으로.
그러니까 축토에서 신금을 쓰는 거 아니에요? 계수를 쓰는 게 아니라 성장시키고 이러는 게 아니에요?
아니지. 아니, 정해대운이니까 오화가 먼저 온 거예요.
그렇죠.
여기 오화가.
15세 때 15세 때 정해대운 나왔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전기, 가스, 뭐 이런 식의 폭발력, 뭐 이런 걸. 이제 점점 점점 해수로 가면서 축토 속에 있는 송아지가 그리웠나 보지.
예. 전혀 저는 전기 전공이라는 걸 상상도 못했어요. 왜냐면은 이거 아무리 봐도 예술가 계통 같고
여기서 어떻게 예술이 나오지? 아, 인물이 아니잖아.
임을 예,
뒤로 가잖아. 얘는 임을사는 이거 예술보다는 사업으로 한탕 있다는 거랬어요.
예, 예. 어,
임을사는, 임일을사시는 사업으로 한탕 있다고 그랬잖아.
어, 저는 작가라고 <laughs> 왜냐면은 기축을 어, 임수가 이렇게 공부를 한 다음에 을사로 내놓으니까 책 쓰시라고 제가 막 그 소설 쓰라고 막 그랬거든요. 소설 관심 없는데 막 그러더라고요.
그게 지금 46세를 이야기하니 관심이 없지.
예.
그러면 속으로 그럴 거 아니야. 소설 쓰고 있네. 지금 말년을 이야기했잖아. <laughs> 이쪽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전체적인 구조가 돈을 추구하긴 하지만 굉장히 창의력이 좋으면서도 그것을 표현해내는 직업이기 때문에 작곡가나 소설가나 미술 이런 게 저는 이 딱 그 글자를 봤을 때 그게 저는 보였어요.
여길 본 거야.
예, 그쵸, 그쵸. 근데 생뚱맞게 전기 전공했다 그러고 이러니까 오, 완전 상상 못한 거더라고요.
핵심을 저기 이 종류에서를 본 건데, 임, 기축, 오, 임오축, 경 이런 것을 쓰는 거지.
네.
지금은 젊을 때니까.
그쵸, 그쵸.
너무 빨리 갔어. <laughs> 네.
그런데 저기 축토가 있을 때 술토가 있으면 축토의 불법 비리의 성향을 없앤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형을 하는 거는 축토가 술토를 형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요.
그런데도 같이 술토가 있으면 축토의 불법 비리의 성향이 없어지는 건지.
그러니까 선후의 문제를 이해를 못하면 무지하게 헷갈리는데요. 자, 진, 미, 술, 축 이래요. 미토는 진중 을목을 꼼짝 못하게 해야 미월에 열매를 맺잖아요. 미중정화, 술중정화, 술중정화, 술토가 미토를 형해가지고 미중정화를 못쓰게 만들어야 가을에서 겨울로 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축중, 술중 신금 있고 축중 신금이 있죠. 그죠? 이거를 술중 신금을 딱딱한 걸 부드럽게 만들어야 겨울로 가죠. 그래야 이제 봄으로 할 거죠. 축중 계수, 진중 계수, 그죠? 이거 축중에 있는 거를 풀어내야 이제 사화로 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축토는 왜 도둑이냐면 그 속에 개신기가 있어서 유자파 뻥튀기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유축으로 한탕을 노리고 유축 이런 거 한탕을 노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도둑, 한탕을 노리는 도둑 심보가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뭔가를 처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미토로 처리하거나 술토로 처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진토로 하면 오히려 뻥튀기만 더 하려고 할 거 아니라고. 오히려 계수로 뻥튀기를 더 하려고 한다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더 하려고 그래, 한탕을. 그러면 축토가 술토를 형해서 술중 신금을 너덜거리게 만드는 방식으로 축월로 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술월인데 축일이라고 칩시다. 사주 원국이. 그럼 어떻게 돼요? 누가 누구를 조지는겨? 무지하게 중요한 거야. 정신 차리고 저 해봐.
축이 술을
술토가 술을
축이 수를 주죠.
그러면 내 배우자가 내 부모의 재산을 말아먹을 수도 있겠네. 그죠? 맞잖아. 왜? 일지 있는 배우자가 부모 자리에 있는 술토 자리에 있는 거를 축술형으로 빼먹어 버리잖아. 저런 게 이제 몰락하는 거야. 자, 그러면 반대로 칩시다.
네, 반대에 있을 때.
축월에 술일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제 정반대잖아. 술토가 축토를 형하잖아.
아, 그러니까 술토가 축을 형한다고 봐도 되는
음,
그렇죠.
거네요, 거죠.
그렇죠.
아, 그,
당연하죠. 그런데 지금 말한 거는 그 기본적인 논리였고 시지가 자수라고 칩시다. 그럼 누가 누구를 형하는 거지?
자축이 합쳐서 술을 형하겠네요.
그렇지. 그럼 결국은 구조라. 다시 정리해 줄게요.
진도가 엄청 빠르시네요.
그러니까 너무
우리 알아듣는 한 3년 넘게 걸렸는데.
아, 그래요?
에스, 에,
아, 이 정도 기본 아닌가요?
오늘 잘난 척한 날이야.
너무 에스컬레이터 너무 타시는 거 아니에요? 걸어가셔야 되는데.
기운이요, 기운.
기묘한 날인데.
기율, 기율.
그러니까 월, 일이 이렇게 있을 때 축월이었어. 아니 술월이었어요. 그 축일이었어. <clears throat> 그럼 축토가 술토를 형해서 빼먹어 버리잖아요. 그러면 술토가 망가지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축월인데 술일이었어요. 그럼 술토가 축토를 형해서 축토에 있는 심보를 고치다야. 하지만 완벽하게는 못 고쳐요. 한 절반 정도 고친다 칩시다. 도둑 심보를. 그런데 시가 자수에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자축합 사이에 술토가 협자로 되면서 오히려 술토가 박살나요. 근데 마침 대운이 해자축으로 가네. 더 박살나요. 그죠? 이해됐죠? 근데 이 옆에 자수가 아니라 오화라고 칩시다. 그러면 오술이 합을 해서 축토를 더 혼내죠. 더 축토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잖아요. 더 좋은 쪽으로. 이해됐죠? 전혀 틀리죠? 근데 대운이 사오미야. 축토를 더 박살내죠.
네.
더 좋아지잖아. 근데 사오인데 대운은 해자축이야. 그때는 세운마다 달라지겠죠.
네.
그렇잖아.
네. 그러면 조 사이에 오축 탕화 사이에 술토가 있는 거는 어떻게 봐야 돼요?
탕후루 먹으면 되지.
마라탕, 마라탕. 마라탕.
오술 사이에 축토가 있으니까 축토가 깨질 가능성이 많죠. 자, 예를 들어서 술월이야, 축일이야, 오시야. 그러면 이거 축토가 작용이 <clears throat> 축토 작용이 좋아요, 나빠요?
못하겠죠. 축토가 작용을.
다른 사람은?
그 일의 축토는 어떤 개선되는 그런 걸로 봤을 때 좋아지는 거라고 보일 수도 있겠네요. 오술 화물 사이에 이 축토가 실제로 끼어 있으니까.
그리고 뭐 오술을 삼합으로 오술이 <laughs> 삼합으로 오술이 뭉치는 힘이 더 크다고 보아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데.
그러니까.
또 다른 분 없어요?
왜냐면 오화는 오미 합을 할 때 가장 <laughs>
술토는 화기가 강해야 되는데
술월에서 필요한 것은
화기.
화기.
축토가 방해를 하는 거예요.
술월에서 필요한 거는 화기인데 그래도 아주 미약하게 수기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네.
특히나 해수가 있으면 더 좋다고 그랬어. 왜냐하면 술중 정화와 신금을 해수에 풀어서 갑목을 기대할 수가 있거든. 그런데 이 사주는 술토에 필요한 축중 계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서도 아주 약하게 있잖아.
아,
고로 축토가 나쁜 작용이 아니라는 거야.
아.
정신계가 되는.
저거는 사우나 저기 찜질방 효과를 낸다고 내가 누누이 찜질방 효과 설명을 했잖아.
정신힘이 아니고 정신계죠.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이해를 하든 지금 술월에 필요한 스팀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야. 축중 계수가. 그것도 약하게.
야곡에.
약억에
그러니까 이런 지점이 참 헷갈려 어려운 게 이제 배열이 공의가 월 일시가 이래 안 돼 있고 예를 들어 한꺼번에 밀려났다 이러면 의미가 또 다르잖아요.
또 다르죠.
연월 일로 이래 됐다 이래 보면 이건 또 머리 축월이다 이래 보면 머리 쥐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이런 식의 괜히 끼어든 듯한 느낌이 든 날이 아마 앞으로 많은, 많은 날들이 그렇게 될 거예요. <laughs> 괜히 끼어들었다는 생각이 많은 날들이.
그러니까 제가 어젯밤에 괜히 발을 담궜다.
그러니까 왜 못 보내 어쩌네 지랄 염병하는지 알겠죠. 저런 아주 아주 민감한 차이들을 구별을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데 어느 정도 이렇게 계속 이제 이렇게 수업 와서 연습하다가 보면 틀이 잡혀, 틀이. 그러면서 그 뒤로는 이제 자기가 스스로 그 판단할 수 있게 되거든. 그래서 그 임상을 많이 해야 돼요. 임상을 못하면 사주 예문이라도 많이 봐야 돼. 그래야 실력이 늘지.
근데 참 희한한 건 어젯밤에 이 질문을 하려고 가지고 왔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이게 다, 다.
아, 녹아드네요.
술축. 그러니까 이 케이스는 이제 병술 25세부터 병술 대운이니까 이제 술토가
아, 병술대운이면 술토 축술형을 해가지고 그게 배 가르는 거야.
배가르다.
그게 산부인과라고.
의사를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산부인과야. <clears throat> 아까 나는 대운을 감안하지 않은 상태에서 봤네.
아, 저 초등생 질문 배 가르는 거는 왜 나온 건지.
아니 축토를 갈라서 술토를.
선생님 배를 가르게
진짜 정말 승질나면 내 배를 갈라서 보여준다.
갈라서 고구마를 꺼내.
그거는 선생님 나중에 우리 안 볼 때 알아서 하시.
그러니까 이게 축수를 아무래도 축월에 술토를 공급해 줌으로써 이 구조의 어떤 가치를 또 좋게 해줄 수도 있겠네요.
그 술토가 축토를 형을 함으로써 이 가치를 높여주는 거야.
예, 예,
그 대운 자체가.
예,
그러면 병술이 있다며 더더욱 나쁠 게 없잖아요.
예, 병술대운. 예.
그런데 지금 축토가 왜 배를 가르냐. 이게 임신 마지막 달이잖아요.
아,
진짜 너무너무 가장 기본적인 거에 대한 그런 기본적인 거에 대한 거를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와.
자연의 이치에 대해서. 자연의 이치에서 버릴 게 하나도 없어. 아니 미월에 애 낳는다는 건 이상하잖아. 그래서 축토가 만삭된 상태. 왜 만삭이지? 자월에 영혼을 얻고 축월에 육체를 얻는다고 그랬잖아요. 이것만 봐도 DNA와 영혼은 틀린 거예요.
DNA는 축토 속에 있는 육체를 얻는 당시에 부모가 가진 거를 이어받는 거고, 이 영혼은 축토라는 육체가 생기기 전에 전생의 업보를 담은 영혼이에요. 고로 영혼과 DNA는 틀린 거야.
그래서 인목에서 내놓는다는 건데 이게 연결이 안 되네, 연결이.
그렇지. 그러니까 임목에서 내놓는 건 아는데 미토에서 임신한 줄 알잖아.
이토에서 상상 임신 같은데.
좀 쉽시다. 안 되겠다. 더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너무 상상을 너무 상상을.